야외 이동식 무대, 종합예능 산대희. 이번 산대희와 관련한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산대의 기능과 의미를 파악하고 한국 전통 공연예술 축제의 성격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전통 공연예술 양상을 바라보는 다층적으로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1725년 영조 1년에 그려진 아국돈의 봉사도는 조선시대 명나라와 청나라의 사신을 영접하던 모화관에서 행해진 중국 사신 영접 행사의 연희 장면을 제7폭에 걸쳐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 속에 바퀴가 달린 거대한 예산대의 모습과 그 앞에서 광대들이 연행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의 사신을 영접할 때 국가의 경사가 있을 때면 국가 주도로 경기도 일대의 광대를 동원해 펼쳤던 축제의 대명사 산대희의 모습입니다. 산대란 산 모양으로 만든 거대한 야외 무대이며 산대희는 산대를 배경으로 펼쳐진 연희를 말합니다. 그림 왼쪽에 거대한 산 모양의 무대로 수레 위에 산대를 꾸며 거리를 행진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산대에는 낚시질을 하는 신선 인형, 춤을 추는 선녀 인형, 원숭이 인형, 붉은 옷을 입은 인형, 그리고 나무들과 누대도 설치되어 있고 무대 위 아래에선 줄타기, 꼭두각시 노름, 불토하기, 칼 삼키기 등의 온갖 광대놀이 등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내려오는 상당수 전통 연희의 기원을 산대희에서 찾을 정도로 산대희는 가무백희를 집대성한 조선판 버라이어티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악백희란 무엇일까요? 산악백희는 무용, 음악, 연극, 체육, 무술이 세분화되지 않은 채 연행되던 고대의 총체적인 예술로서 서민적인 연희입니다. 산악백희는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 국가들이 공동으로 보유했던 동아시아 공동의 연희 문화유산입니다. 중국에서 산악은 고대의 악무, 즉 주나라의 민간 악무를 일컫던 말입니다. 수당대에 백희와 동의어로 사용되었고 송원대 이후에는 민간 예인 또는 민간 극단을 가리키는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산악 백희라고 부르던 연희들은 한국에서는 백희, 가무백희, 좌피, 산대잡극, 산대희, 나희, 나 등으로 불렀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나라시대에 중국으로부터 받아들인 산악이 사루가쿠라는 이름으로 불리면서 전문적 연희자들에 의해 여러 행사에서 연행되었습니다.
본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다음 제시하는 문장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산대라는 산과 같이 높은 무대 구조물을 세우고 그 앞에서 줄타기, 접시 돌리기, 땅재주, 가면극 등의 연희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산대희입니다. 그럼 산대희의 규모와 연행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의 전통예술은 무대와 객석의 경계가 없는 판, 마당, 뜰, 마루와 같은 생활 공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판소리, 탈춤, 풍물놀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한국 산대희에는 독특한 무대 양식이 존재했습니다. 산대희를 연행할 때 설치한 산대와 채붕입니다. 산대는 산 모양의 야외용 종합공연 입체식 무대 구조물입니다. 임시로 설치한 거대한 가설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대는 불교의 삼신산 중의 하나인 봉래산의 형상을 본따 만든 것인데, 이 삼신산은 중국 전설에 나오는 산으로 신선들이 살고 불로불사의 약이 존재한다고 전해지는 가상의 산입니다. 산대에는 선산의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한 산봉우리, 나무, 꽃, 신선 등과 기계장치에 의하여 작동시킬 수 있는 인형, 잡상 등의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봉래산은 전설에 나오는 산이지만 이 이름을 본따 이름 지은 한국 부산에 봉래산이 있고 금강산의 별칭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봉래산의 형상은 백제의 금동대향로의 뚜껑에서도 나타납니다. 연꽃 봉오리형으로 뚜껑을 산 모양으로 만들고 봉황과 용을 돋보이게 배치하여서 일명 용봉, 봉래산 향로라고도 부릅니다. 즉 산대는 봉래산이라는 신성한 숭배의 대상 산을 무대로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증보문헌 비고에 신라의 중동 팔관회 때 궁궐 뜰에 윤등과 향등을 장식하고 채붕을 양쪽에 설치해서 가무백희를 연행했다라는 기록을 통해 산대의 역사는 고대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기서 채붕이 산의 형태를 이룬 것을 특히 산붕 또는 산대라 불렀습니다. 고려말 이색의 목은 집에 실린 동대문부터 대궐문전까지의 산대 잡극은 전에 보지 못하던 것입니다. 라는 시 중에서 산대를 얽어맨 것이 봉래산 같다의 구절에서 산대의 모양이 산의 형태를 띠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의 제목에서 동대문에서 대궐문 앞에 이르기까지 공간의 이동을 명시하고 있어 이때의 산대 잡극은 행렬의식의 일환으로 거행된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앞에 봉사도 그림에 나타난 것처럼 수레 위에 산대를 꾸며 거리를 행진할 수 있도록 고안되어 임금이나 중국 사신의 행차를 전도하면서 화려한 장관을 연출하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광해군의 일기에 따르면 조선 선조 때 봄산, 여름산, 가을산, 눈 덮인 겨울산 등 사계절 산의 모습을 형상화한 산대를 세웠습니다. 산대 하나를 만들기 위하여 90척, 약 30m 높이의 상죽이 3개씩, 80척, 약 25m 높이의 차죽이 6개씩 들어가는 등 수많은 기둥나무가 필요했고, 기둥나무를 세운 뒤에는 유연한 대나무로 산의 외형을 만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외형이 완성된 후에는 각 장인을 동원하여 기와괴석과 기와요초를 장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산대는 광화문 앞에 고정하여 가설하였다가 행사가 끝나면 해체하였는데 한번 세운 후 반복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으므로 많은 인력과 물자가 소모되었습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산대는 규모와 형태에 따라 대산대, 화산대, 예산대, 다정산대, 주산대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산대를 무대로서 활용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산대 위에 잡상을 설치하고 직접 올라가서 연희 등을 펼치는 방식과 산대를 무대 배경으로 위한 설치물로서 활용하여 산대 앞에서 가면극, 줄타기, 땅재주 등을 연행하는 형태입니다. 현대의 산대의 공연을 재현한 무대에서는 두 가지 방식을 다 활용하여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조선시대 임금의 환궁 행사에서 공연된 교방가요에서도 산대의 일종인 침향산을 거리에 세워두고 정제인 항무와 연화대를 공연했습니다. 조선조 성종 24년 왕명에 의하여 편찬된 악학궤범에는 향악 정제에 쓰는 산 모양의 침향산이 있습니다. 침향산은 산대를 본딴 묵으로 보입니다. 침향산은 널빤지로 산 모양을 만들고 전면, 후면에 피나무로 산봉우리를 조각하여 붙이고 사탑, 승불, 고라니와 사슴 등의 모형으로 산 골짜기를 꾸미고 연못과 난간을 설치하고 모란과 연화로 장식하였는데 밑에는 바퀴를 달아 이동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침향산은 이동식 산대로 크기를 축소하고 효율성을 살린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채붕은 누각의 형태로 나무로 단을 만들고 오색 비단 장막을 늘어뜨린 가설 무대입니다.
그림 낙생연도는 1797년 정조 20년 10월에 화성 성역의 완성을 축하하는 잔치로 화성 낙남현에서 열린 낙성연의 장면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마당 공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선 채로 두 개의 채붕과 사자춤과 호랑이춤을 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좌우의 채붕 전면에는 악사들이 줄지어 앉아 연주를 하고 있고 왼쪽 채붕에는 붉은색 탈을 쓴 취발이와 붉은색 치마에 푸른색 저고리를 입은 여인이, 오른쪽 채붕에는 칙배 장삼을 입은 노장과 붉은색 치마에 노란색 저고리를 입은 여인이 악사들의 연주에 맞춰 관객들을 향하여 노래와 재담을 하고 있습니다. 채붕 뒤로 광대들이 사자탈과 호랑이 탈을 쓰고 역동적인 탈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채붕의 역사도 산대의 역사와 함께 발전되어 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채붕도 기본적으로는 산의 형상을 꾀하고 있어서 산대와 채붕이 명확하게 변별되는 구조물인지에 대하여는 아직도 학계의 합의가 이루어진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역사서 기록에 의하면 채붕과 산대를 변별적으로 인식하고 있음이 나타납니다. 세조실록에 평안 황해도 관찰사에게 이르기를 지금 명나라 사신을 맞이할 때 산대 날에는 옛날 그대로 하게 하되 만약 날짜가 임박하여 갑자기 준비하기가 어려운 형편이거든 다만 채붕 날에만을 베풀도록 하라 하여 산대와 채붕을 구분하고 있음이 나타납니다. 정조 22년에 이만영이 편찬한 류서 제물보에서도 산대는 산붕, 오산, 오붕과 동일한 것으로 산처럼 붕을 엮어 그 안에서 놀이를 베푼다 라고 하였고, 채붕은 비단을 엮어 붕을 만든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산대와 채붕을 다른 구조물로 인식하였습니다. 산대와 채붕이 둘 다 산의 형상을 꾀한다는 공통점이 있으나 역사 기록을 미루어 볼 때 산대가 채붕보다는 조직적인 동원을 통해서 조성할 수 있는 큰 규모의 구조물이었고, 채붕은 평평한 단을 가진 무대로서 산대보다는 더 포괄적인 구조물로 볼 수 있습니다. 산대와 채붕은 연희를 하기 위한 공간으로 설치한 무대입니다. 산대는 말 그대로 산의 형태를 본떠 만든 것이고, 채붕은 누각의 형태를 갖지만 두 구조물 모두 산의 상징성을 가집니다. 산은 신선산을 상징하며 산 형태의 구조물을 만들고 공연하는 문화는 동아시아의 오랜 전통과도 맥이 닿아 있습니다. 신성한 산을 배경으로 나라의 태평성대를 기원하며 즐겼던 백희가무는 산대희, 산대놀이라고 합니다. 점차 산대와 채붕의 설치가 약화되면서 현재는 행해지던 연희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